안녕하세요. 매달 인사드리는 잠실 대성리센츠의 대성입니다. 24년 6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신고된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전세 실거래가 정보를 안내해드립니다. 잠실 대성리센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매달 업데이트되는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실거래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7월 17일 날짜에 확인한 6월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실거래가 전용면적 59.88제곱미터 25평의 전세 거래는 7건이었습니다. 7건의 거래 중 거래가 많은 순으로 갱신거래가 4건, 신규 거래가 3건이었습니다. 전세 보증 금액은 최저 8억 325만원에서 최고 9억 5천만원까지 거래되었습니다. 7월 17일 날짜에 확인한 6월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실거래가 전용면적 84.83제곱미터 33평의 전세 거래는 9건이었습니다. 9건의 거래 중 거래가 많은 순으로 갱신거래는 5건, 신규 거래는 4건이었습니다. 전세 보증 금액은 최저 8억 원에서 최고 12억 6천만 원까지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7월 17일 날짜에 확인한 6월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전용 면적 84.95제곱미터 33A평의 전세 거래는 4건이었습니다. 4건의 거래 중 거래가 많은 순으로 갱신거래가 3건, 신규 거래는 1건이었습니다. 전세 보증 금액은 최저 10억 8천만 원에서 최고 11억 8천만 원까지 거래되었습니다. 7월 17일 날짜에 확인한 6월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실거래가 전용 면적 84.97제곱미터 33B평의 전세 거래는 3건으로 거래가 많은 순으로 신규 거래가 2건, 갱신 거래가 1건이었습니다. 전세 보증 금액은 최저 10억 5천만 원에서 최고 11억 5천만 원까지 거래되었습니다. 7월 17일 날짜에 확인한 6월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실거래가 전용 면적 114.7제곱미터 43평의 전세 거래는 신규 거래 1건으로 전세 보증 금액은 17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7월 17일 날짜에 확인한 6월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실거래가 전용 면적 149.45제곱미터 54평의 전세 거래는 신규 거래 1건으로 전세 보증 금액은 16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거래 가능한 실매물은 잠실 리센츠 상가 1층 대성 리센츠로 방문해 주시거나 문의전화 02-422-1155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